교육청과의 갈등으로 폐관 위기에 내몰렸던 록봉박물관이 전시물을 정비하며 재개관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부산의 원도심에서 가까운 미래에 다시 문을 열 예정입니다. 박재한기자입니다.
부산신항이 문을 열면서 자취를 감춘 목재어선입니다. 가덕도의 폐교에 전시돼 있던 마지막 배가 그대로 자리를 옮겨왔습니다. 록봉민속박물관이 교육청과의 임대 만료로 10년째 자리 잡은 천성분교를 떠난 건 지난해 3월입니다. 예전 박물관에 있던 만여 점의 전시품들은 그대로 이곳 유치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전시물이 갈 곳을 잃게 되자 박물관은 10년째 운영해오던 유치원을 폐원하는 결단을 내렸습니다. 선대부터 이어온 꿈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
전시실에 있었을 때는 통풍이라든지 환기시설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제공이 되어지면서 그 전시품들이 보존 관리가 가능했는데, 지금은 그냥 밀폐된 공간에서 좀 적재 정도의 수준으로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조금 힘겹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
가덕도를 떠나온 록봉박물관은 강서구의 도움으로 가덕도 내 또 다른 폐교인 대항분교로 이전할 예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가덕신공항 건설 예정지에 대항분교 일대가 포함되면서 이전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
신공항이 있든 없든 간에 역사적 가치에 있는 어떤 보존 장소나 아니면은 서로 간에 공유해야 될 공간들은 분명히 어디 공간은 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존속 유지를 위해서는 행정당국의 관심과 지대한 어떤 노력만 있다라면은 어딘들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협조와 노력을 더욱더 조금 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
박물관은 현재 대항분교 이전과는 별개로 부산의 원도심을 중심으로 새로운 보금자리를 물색하고 있습니다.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.